LG 이노베이션과 테크놀로지? 시대를 앞선 name LG이노텍. 8월 22일이면 창립 50주년을 맞는 LG이노텍. 혹시 우리 이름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아시나요? 완전 간단히 살펴볼게요. 때는 밀레니얼의 시작 2000년도. 회사는 새로운 이름 LG 이노텍을 공표합니다. 여기서 이노텍은 이노베이션과 테크놀로지의 합성어죠. 혁신과 첨단 기술로 디지털 시장을 주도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표현했답니다. 그런데 이노테크가 아닌 이노텍이라고 쓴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간결하고 강한 느낌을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LG이노텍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LG이노텍의 history가 궁금할 땐 LG이노텍 50주년 디지털 사사 사이트를 참조해주세요.
Innovation and Technology, LG Innotek.